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거돈 시장이 야심차게 추진해온 민선 7기 신규 사업 가운데 절반만 국비가 확보됐습니다. 경부선 철로 지하화 등 굵직한 프로젝트와 도시철도 노후 전동차 교체와 같은 시민 안전과 직결되는 사업에는 국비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이두원 기자입니다.
100년 넘게 부산을 가로질러 도심을 단절시킨 경부선 철로. 이 철로를 지하화해 도심을 재생하겠다는 부산도심 대개조 프로젝트는 민선 7기 부산시 핵심 사업입니다. 부산 진역과 가야 차량기지까지 4.3km 구간을 1단계로, 화명동부터 주례동까지 10km 구간을 2단계로 지하화하는 것. 거기에 부전복합역 사전타당성 조사 예산까지 합쳐 50억 원이 국비로 신청됐지만 기재부는 반영해주지 않았습니다.
이 사업의 경우에는 1조 5천억짜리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지금 다른 서울시도 역시 그 지하화를 요구하고 있고, 그래서 타 지역들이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쉽게 관철하기는 어렵지만.
시민 안전과 직결되는 국비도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도시철도 노후 전동차 교체와 노후시설 개선에 모두 533억 원을 요청했지만 성과는 없었습니다. 게다가 부산국제영화제 지원 예산도 반영되지 않았고 스마트 제조혁신 지역 거점 구축 사업도 정부 안에 들지 못했습니다.
특히 이번 예산 국비 반영에서 시민들의 안전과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중앙정부를 설득하지 못한 그런 결과로 보이고 또 좀 더 세밀하게 부산시가 중앙정부를 상대할 때.
하지만 부산시는 신규 사업을 제외한 일자리 창출 분야와 지역 밀착형 사회 간접자본 분야에서 성과를 거둬 전체 국비 확보는 올해보다 13.5% 늘었습니다. 부산시는 다음 달 2일 정부 예산안이 국회에 제출되면 지역 국회의원들과 함께 미반영된 예산에 대해 다시 정부를 설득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두원입니다.